진짜 힘들죠? 아, 네. 다, 다시 할까요? 엔지, 엔지, 엔지. <laughs> 이게 촬영을 여러 카메라로 찍다 보니까 같은 동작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까 힘들긴 한데 또 쉬엄쉬엄 해주시고 그리고 레깅스가 너무 편해가지고 이 운동복도 진짜 중요하거든요. 또 막 예쁘고 뭔가 그런 거 입으면 더 운동할 때 신나고 덜 힘들거든요. 근데 오늘 이렇게 딱 날씬해 보이는 이런 레깅스 그리고 편안한 레깅스 입고 하니까 신나서 더 재밌게 했던 것 같아요. 덜 힘들었어요, 평소보다. <laughs> 고생하셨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
하실 수 있을 것 같으세요?
잘할 것 같은데?
어, 잠깐, 잠깐, 밥을 잘못 먹었나?
아, 근데 진짜 진짜 잘한다.
힘들어요. 근데 이게 처, 나 들리게 해주세요. 진짜 어떻다고요?
어마 이 레깅스를 위해서 태어난 거야.
잘하시네.
네, 열심히 운동했습니다. <laughs> 영혼을 불타, 불타게.
레깅스 운동할 때 어때요?
음, 이렇게 신경 쓰이지 않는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일단 레깅스 때문에 불편함이 없었잖아요, 촬영하는 내내.
수고하셨어요.
그러니까 그만큼 어, 레깅스 때문에 불편함 못 느끼고 계속 할 정도였으니까.
평소에 운동은 많이 하세요?
저는 요가, 요가가 맞아서 요가를.
아, 뛰는 건 별로 안 하세요?
참고로 백 미터 이십삼 초인데. <laughs> 알아서 잘 빨리 감게 해주신다니까.
레깅스는 어때요?
어, 이게, 그러니까 이게 자, 꽉 잡아주잖아요.
뛰실 때?
그러니까 되게 뭐랄까? 오히려 되게 자유롭고 되게 마음 편하게 뛸 수 있는 것 같아. 그러니까 운동할 때는 운동한 그 운동에 맞는 그런 기능성의 그런 거를 착용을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.
이게 왜냐면은 그냥 일반 레깅스 같은 경우는 이쪽으로 오세요. 차단이니까. 일반 레깅스 같은 경우는 이게 사실 그 피부 온도에 따라서 좀 늘어나고 이게 그러기도 하거든요. 네, 그냥 처음 입었을 때랑 또 운동 끝나서 입었을 때랑 그 텐션이 다른데 이거는 뭐, 네, 아주 짱짱합니다. 좋은 것 같아요. 아, 이제 지쳐 주저앉는 씬 찍거든요.
음.
아주 리얼할 것 같아요.
오늘 달리기 하는 거 다 찍었나요?
이제 예, 그건 끝났어요.
어, 뭐가 남았나요?
이제 세 번, 세 명이서 하는 긴 레깅스랑 짧은 레깅스랑 합동 촬영.
다 고생하셨습니다.
네, 네, 들어가겠습니다. 네.
배우님들 혹시 레깅스 촬영하신 거 그대로 입고 가시는 거예요?
아, 레깅스.
맞아요.
아, 그러게 까먹었네요. <laughs> 벗는 걸 갈아입는 걸 까먹었네요. 어, 너무 편해가지고.
편해서 저 입고 왔어요.
어, 네.
그냥 입고 가려고요.
네.
아, 그냥 입고 가실게요?
네, 네, 네.
네네.
갈아입을 필요가 없어요. 편해서.
안녕히 가세요.
네, 들어가세요.